오늘 토론회를 통해서 좋은 의견을 도출하고 인식해서 수십 년째 희생만을 감내하며 살고 계시는 팔당 상류 주민들의 삶의 질이 지금보다 더 향상될 수 있도록 개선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.
기초시설이 하수처리 시설이 93%인데 가평만 해도 80%가 안 돼 있습니다. 환경부가 돈 받아서 이런 기초시설을 많이 만들어야 그 지역의 물이 깨끗해질 거 아닙니까? 오늘 이 토론회가 정말 생산적이고.
이 발표를 통해서 단 10%라도 5%라도 반영이 되기를 정말 기원합니다. 오죽하면 우리 여기 사시는 주민이 상수보 오염.